안녕하십니까, 대명직입니다. 5월 13일이고요. 월요일입니다. 어제 그제 주말에 많은 분들이 저희 대명낚시터 찾아주셨는데 정말 감사드리고요. 오늘 월요일인데 완전히 힐링하기 딱 좋은 날입니다. 아침 10시 반에 향어를 넣었고요. 지금 좀 많은 분들이 찾아주셨는데 정말 어떤 일이 벌어진 상황이냐 하면 너무 조용합니다. 고기가 조용이 아니라 오신 분들이 말씀이 없고, 지금 여기 제가 매점 앞에서 인사를 드리는데 여기서 뽕돌 떨어지는 소리밖에 안 납니다. 그만큼 다들 조용하게 힐링하고 지금 그러시고요. 여기 산 쪽이다 보니까 지금 뻐꾸기 소리 들리고 산새 소리 들리고 차 지나간 소리도 없습니다. 산속이다 보니까 진짜 오신 분들이 너무 경치 좋고 마음에 들다고 하시니까 여러분들 정말 향어 넣는 월수금 향어 잡으러 대물 잡으러 오시고요. 한번 잡아도 큽니다. 한 7kg짜리 지금 와 있는 상태고요. 오늘 넣었고요. 그래서 한 2kg짜리도 섞어서 넣으니까 언제든지 향어 넣는 날 월수금 10시 반에 무조건 고기가 들어간다는 거 꼭 기억하시고 출조하시면 오늘처럼 정말 조용하게 여러분들 오신 만큼 명상이 되고 멍 때리는 시간이 될 수 있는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. 그리고 그런 시간인 것 같고요. 지금도 멍 때리신 분들 많습니다. 그냥 간간히 입질은 오는데 여러분들 그래서 언제든 출조하셔서 손맛 보시고 그리고 힐링하는 그런 대명 낚시터를 찾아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번 주는 이제 또 고기가 매주 900kg씩 들어가니까 여러분들 언제든지 뭐 메기 들어갈 땐 난 메기를 선호한다 그러면 메기를 넣는 날 화, 목, 토, 일 들어오시면 되고요. 그래서 그에 맞춰서 10시 반에 항상 고기가 들어가니까 토요일 날은 300을 집어넣습니다. 그러니까 출조하셔가지고 대물, 메기도 크니까요. 대물 손맛 즐기는 그런 대명 낚시터를 해서 시간을 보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궁금한 거 있으면 또 대명직 콜해 주시고요. 언제든지 저한테 말씀해 주시면 여러분들 최대한 도움 줄 수 있는 거 도움 주고 손맛 볼 수 있게 도와주시고, 고기는 안 아낍니다. 때려 놓을 겁니다. 그러니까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대명 낚시터 항상 기억해 주시고요. 그래서 간만에 날씨가 너무 좋다 보니까 5월 13일 날 한번 유튜브 한번 보고 영상 올렸습니다. 언제든지 대명 낚시터 찾아주시고 잘 부탁드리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